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천삼백이십사 면에 있습니다. 천삼백이십사 면쯤에 있는 스가랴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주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어서 기억도 되지 못하게 할 것이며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 사람이 아직도 예언할 것 같으면 그 낳은 부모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빙자하여 거짓말을 하니 살지 못하리라 하고 낳은 부모가 그가 예언할 때에 칼로 그를 찔리리라. 그날에 선지자들이 예언할 때에 그 환상을 각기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람을 속이려고 털옷도 입지 아니할 것이며 말하기를 나는 선지자가 아니요 나는 농부라 내가 어려서부터 사람의 종이 되었노라 할 것이요 어떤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 두 파리 사이에 있는 상처는 어찌 됨이냐 하면 대답하기를 이는 나의 친구의 집에서 받은 상처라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네 목자 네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거니와 작은 자들을 위해서 내, 내가 내 손을 드리우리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이는 멸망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에 남으리니 내가 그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느니 내가 그들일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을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아멘. 어, 스가랴 십삼 장은 스가랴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이어지는 회복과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어, 우리가 읽은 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어, 이 내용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십이 장에서 백성들의 회개에 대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십이 장 십 절을 하나님께서 은총과 간구의 심령을 백성들에게 부어주시는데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을 거라고 알려주시죠.
큰 애통이 있는 뒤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리게 되는 흐름으로 지금 본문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인간의 모든 문제가 죄에서 비롯된다고 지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죄는 더러움을 쌍을 이룹니다. 우리가 몸이 더러워지면 샤워를 해서 씻어, 씻는 것처럼 어, 죄를 씻어내는 것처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어, 본문에서 말하는 죄와 더러움의 구체적인 내용은 이 절에서 알려주고 있는데요. 어, 이스라엘 가운데 씻어내야 할 그 더러운 죄가 무엇일까요? 어, 그것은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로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어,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씻어야 될 더러움은 첫 번째, 우상의 이름입니다. 우상의 이름. 우상 숭배는 뿌리 깊은 이스라엘의 죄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부터 시작해서 바벨론 포로까지 이끌어갈 때까지 어, 이스라엘은 죄의 악순환에서 사로잡혔던 민족이었습니다. 어, 우상 숭배는 무엇일까요? 톰 나이트의 우상의 시대, 교회의 사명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그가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상 숭배는 인간이 무언가를 좋아하는 것을 하나님인 것처럼 다룰 때 시작된다라고 톰 나이트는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신을 숭배하는 것을 닮아가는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위해서 그릇된 충성을 하게 되면 그것이 힘을 얻고 인간을 파괴하는 길로 이끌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의 이름을 끊어버리시며 기억도 못하게 하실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찾았던 우상은 그 이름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이름은 어떤 사물이나 대상을 부르는 관계를 의미합니다. 그 자체의 본질을 뜻하기도 하지만 그것을 가리키는 관계를 뜻하는 것이죠. 어, 이제 우상은 더 이상 우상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상은 자칭, 지칭하던 그것을 더 이상 우상이 아니며 어느 누구도 그것을 하나님을 대신해 찾거나 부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우상을 불렀던 이들이 더 이상 그것을 우상으로 여기지 않으며 마음이 사-, 새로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또 씻어야 할 두 번째 더러움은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입니다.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같이 비치하는 것은 어, 이들이 모두 거짓에 미혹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거짓 선지자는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힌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 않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처럼 꾸미며 자신을 강명한 천사로 가장하는 자들인 것이죠.
어, 제가 군대를, 군대에 있을 때 청년부 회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담당 사역자가 저한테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너가 현장에 없었는데도 네가 회장이 됐다라고 이제 말씀해 주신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전역을 하고 나서 이제 청년부에 복귀를 했는데 왜 있지도 않은 사람을 회장을 시켰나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교회가 이제 초토화가 됐었습니다. 어떤 자매가 한 명 들어왔는데 그 자매가 신천지였어요. 근데 본인이 신천지라는 걸 속이고 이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봉사한 거예요. 강명한 천사처럼 꾸민 거죠. 그래서 첫, 첫 번째 단계는 모든 사람들과 친해지고 나서, 그리고 두 번째 단계는 그 사역자들에 대한 헌담을 하고, 그리고 세 번째로 그 청년들을 성경 공부로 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청년부가 한 백 명 정도 모였는데, 어, 제가 갔던 당시에는 청년부가 한 삼십 명 정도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초토화된 상태로 있었는데, 이렇게 강명한 천사, 거짓 선지자들은 어떻게든 미혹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것이죠. 마치 하와에게 찾아온 뱀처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비틀어서 하나님의 자리에 스스로 올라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거짓된 예언, 예언임에게도 불구하고 그 소리에 귀 기울이며 빠져들게 되는 이유는 그 소리가 헛된 욕망을 추구하는 우리의 더러움을 생각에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좋은 약은 쓴 법이지만 우리의 본성은 달콤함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스스로 몸을 망가치는, 망가치, 망가, 망가뜨리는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어, 이스라엘 죄가 숙주가 되어 거짓 선지자들이 기생하는 딱 좋은 환경을 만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거짓 선지자와 귀신을 제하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거짓된 마음과 헛된 욕망을 제거하시며 청소하실 것입니다. 이 절 말씀 초반에 바로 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만군의 하나님은 우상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으시며 기억도 못하게 하실 분이십니다. 또한 거짓 선지자와 더러운 귀신을 이 땅에서 떠나게 할 것이라는 것이죠. 이 땅은 우상의 이름과 거짓 선지자들과 더러운 귀신들이 떠나게 되어 깨끗하고 정결한 땅이 될 것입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능히 이 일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어, 한국 신학계의 거장 박윤선 박사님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 겁니다. 제가 나온 신학교의 설립자이시기도 하시고요. 그리고 많은 신학도를 배출을 했는데 이분은 이미 소천하고 하늘나라에 가셨지만 이분이 팔십 세 생신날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나는 팔십 년 묵은 죄인입니다. 저하고 조금만 있으면 죄의 냄새가 납니다. 라고 대답했다는 것이죠. 이 고백은 자신의 죄가 더러움을 정직하게 고백하는 겸손한 고백입니다. 자신의 죄를 뽐내기 위한 고백이 아니고 죄인이기에 언제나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고백하는 갈급함을 표현하는 것이죠. 깨끗하게 되는 길, 자신의 더러움을 깨닫는 것부터 시작된다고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정결은 자신의 스스로 깨끗하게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모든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혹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 숭배며 다른 것을 닮아가고자 했던 우리의 우상을 제하고 헛되고 거짓된 욕망을 끊어내시며 진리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소망하기를 원합니다. 그 정결함을 가지고 오늘도 하루도 살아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가 스스로 정결하게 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오직 예수님의 보혈을 구하며 정결하게 하는 샘을 우리 삶 가운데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시는, 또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삼성의 모든 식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정결하게 하는 샘을 우리 가운데 열어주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우상을 제거하여 주시고 모든 더러운 귀신과 모든 거짓 예언자들을 제거해 주시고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며 소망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 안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